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았지만 새 사람으로 거듭난 미아입니다. <laughs> 작년에 그 사십 분짜리 영상을 올리면서 다짐을 한 게 하나 있습니다. 그 영상이 제
올해인데요, 올해.
네, 아무튼 이십일 년 그 마지막 영상을 보면은 좀 길이가 길어서 편집할 때 너무 힘들긴 했지만 내용적으로 이야기가 살아있었다. 그래서 그거는 이상하게 제 주위, 지인분들도 많이 보셨더라고요. 주변 분들이 되게 많이 보셔가지고 아 그래, 요런 색깔로 한번 올해를 밀어붙여보면 어떨까? <laughs> 라고 생각을 하게 돼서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야기도 too much, 메이크업도 too much, 더 이상 나는 어, 마스크의 눈치를 보지 않겠다. 네, 그런 마음으로 <laughs> 기초는 가볍게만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킨푸드 당근 라인이거든요. 써보고 너무 좋아서 아, 이거 진짜 언제 꼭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던 그런 아이템입니다. 어, 굉장히 촉촉하고 솜이 부드럽기 때문에 데일리로 자주 이용했고, 만약에 연말 정산을 했다면 요 패드를 일 등으로 꼽고 싶을 정도로 너무 잘 썼던 그런 아이템입니다. 같은 라인 요 모이스트 이펙터 가볍고 촉촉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가볍게 고 이어서 메이크업 베이스도 사용할 건데요. 겔랑의 음, 로르 Radiance Concentrate with Pure Gold 메이크업 베이스 요걸 사용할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요즘 메이크업 베이스 잘 안 썼는데 사실 이게 유통기한이 이달까지예요. <laughs> 너무 안 써가지고 <laughs> 이천이십이 년 일월까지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이번 달까지 다 쓸 수 있을까요? 아, 못 쓸 것 같은데. 굉장히 촉촉하고 쫀쫀하고 아무래도 하지만 저는 또 어쩔 수 없는 로드샵 손이기 때문에 원래 케이뷰티가 짱이잖아요. 어! 겔랑도 사랑하긴 하는데 아무튼 제가 올해가 아니죠. 이천이십일 년 어, 탈색을 했다고 했는데 원래 검은 머리였을 때 진짜 머리가 다 빠질 것 같아가지고 더 이상 나는 이제 안 되겠다 해서 검은 머리를 결심을 했던 건데 하고 나니까 너무 우울하고 좀 개성이 없는 것 같고 늘 채워지지 않는 그런, 그런 마음이 있었거든요. 근데 탈색을 하고 나서 아, 이제 내 옷을 입은 것 같다. 내 색깔을 찾은 것 같고 오랜만에 쓰니까 <laughs> 베이스가 너무 좋네요. 뚱뚱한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사용을 했는데 결자국도 하나도 안 남고 커버력이 되게 높은데 과하지 않은? <laughs> 유통기한이 얼마 남지 않은 겔랑 쿠션으로 잡티가 많은 부분에만 살짝 레이어링을 해서 더욱 탄탄하게 베이스를 올려보도록 할게요. 헉! 뭐야 이거? 어, 되게 좋네? <laughs> 어머, 미안하다. 어, 너무 미안하네. 내가 이걸 언제 샀더라? 꽤 오래전에 샀을 텐데 미안하다. 얘 너 갈 때가 돼서야 너의 진가를 <laughs> 내가 알아보게 되었구나. 퍼프에 파우더를 살짝 묻혀서 한번 통통 부분적으로만 살짝 눌러줄게요. 여기 잘 뜰 수 있는.
코랑 눈가 살짝 덮어주면서 유분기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컬러가 뽀얗다 보니까 경계지지 않고 되게 잘 발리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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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저에게 어, 호랑이는 아니지만 고양이가 <laughs> 고양이가 왔습니다. 예, 저도 집에 호랑이, 호랑이도 일종의 고양이과니까 호랑이 두 마리를 키우고 있거든요. <laughs> 자, 에뛰드 신나는 뚱랑이 컬렉션. <laughs> 아, 제가 이거는 나오자마자 너무 귀여워, 이건 사야 된다 하면서 구매를 덜컥 했거든요. 요게 웜톤 쿨톤으로 나와 있었는데 저는 웜톤 신나는 뚱랑이 라인으로 구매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뚱랑이 엠비티아이가 또 있더라고요. 이 친구 엠비티아이가 이엔에프피인데 저는 이제 인프피거든요. 아이엔에프피. 근데 제가 또 올해 목표가 뭐냐면은 사람이 그런 게 있어요. 제가 인프피다라는 걸 알고 나서는 뭘 해도 그냥 인프피 안에 갇혀버리는 느낌? 약간 I라는 그 성향에 되게 저를 제약을 거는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나는 I니까 이렇다. I니까 이럴 수 있지. 약간 이런 식으로 합리화하는 게 있고 그냥 혼자서 뭔가를 더 약간 하게 되는? 나는 혼자가 더 좋고 잘하니까. 그래갖고 아, 이천이십이 년에도 그런 식으로 살다가는 혼자 외롭게 어, 외톨이가 되어서 안 되겠다. 뭔가 발전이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좋아, 내가 I지만 E적인 성향을 한번 드러내보자. 노력하고 다가가고 사람들과의 소통을 좀 즐겨보자. 결심이 있었거든요, 작년 말에. 근데 얘가 엔프피라는 거야. 근데 어머, 색깔이 너무 내 취향이고 귀엽고 그러니까 엔프피야? 이거는 내 거다. 새해 다짐을 녹일 수 있는 아이템이구나 해가지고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 목표는 엔프피가 되는 건 아니지만 엔프피처럼 보이는 인프피가 되는 거. 그래서 남들이 나를 엔프피라고 착각하는 거. <laughs> 그게 저의 목표입니다. 근데 사실 물어보면은 저를 인프피로 보통은 안 보긴 하거든요. <laughs> 지금 여기 보면은 완전 봄, 웜, 찰떡 그런 코랄 톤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라이브 때 얼마 전에 사용을 해봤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은은하게 발색되는 느낌? 엄청 자연스러워가지고 후보자분들도 쓰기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만족하면서 발색을 했던 아이템이거든요. 그리고 그때 제가 약간 K 끊기 신공으로 어, 홀리카 홀리카 범상치 않은 에디션 그리고 호랑이 콜라보 에디션 중에 여러분이 뭐가 더 마음에 들었어요? 라고 여쭤보셨을 때 결과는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 라고 한번 튕겨보았어요. <laughs> 다 보여주면 재미없잖아요. 그래갖고 탁 튕겨봤는데 그때 계셨던 분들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시나요? 그때는 홀리카 홀리카 싱글 섀도우 써보고 너무 잘 뽑았다. 제품력이 너무 괜찮다. 색깔도 기가 막히다. 그래서 나는 이걸 쓸 것 같다라고 하긴 했는데 팔레트에 굴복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팔레트가 쓰기가 편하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이걸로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데 그때 썼던 거 중에 요 두 개 정도는 꼭 영업을 하고 싶어서 소개만 해드려봅니다. 홀리칼리가 피스 매칭 섀도우 버니랑 그루비 요거 두 개는요. 음영 베이스로 끝입니다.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버니는 완전 매트고 그루비는 살짝 그 아리따움 얼스 그런 계열, 맥 소바 그런 계열로 펄이 살짝 박혀있거든요. 원래 뭔가 하기 전에 우리 아 공부해야지 하면 책상 정리하고 그런 느낌으로다가 오늘 메이크업 오늘 꼭 찍자, 고피디님 꼭 찍자 해놓고 어 그래도 약간 오랜만에 하는 거니까 좀 정리도 하고 메이크업도 약간 추려보기도 하면서 신년이니까 우리 타로나 한번 볼까 약간 이러면서 한 <laughs> 세네 시간을 타로, 타로를 봤거든요. 근데 아 생각보다 제가 좀 타로를 잘 봐요, 여러분. 진짜 귀신같이 맞추게 됐는데 아, 이, 이 영상을 오늘 꼭 찍어야겠냐라고 타로한테 물어봤어요. 이거 찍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찍으면 어떻게 되냐에 대한 걸 딱 물어봤는데 진짜 소름 돋게도 오늘 이 영상을 찍으면 대박이 난다. 네가 감정적으로 아주 충만한 시간이 될 거기 때문에 꼭 찍어야 된다. 만약에 찍지 않으면 넌 진짜 다 망할 거다. 이런 점괘를 보여준 거예요. 헉! 오 세상에. 그래갖고 제가 이걸 찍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의 딱 요 스타트가 저희 이천이십이 년을 아주 잘 끊게 되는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기 위에다가 어, 두 번째 있는 펄 컬러를 좀 끼얹어서 색조감보다는 펄감이 많이 드러나게끔 완성을 해볼게요. 이런 느낌? 오, 너무 예쁘다. 자, 다음으로 우리 호랑이 에뛰드 듀이 블러셔 일 호 신나는 뚱랑이. 뚱랑이 신났니? 요것도 완전 팔레트랑 잘 어울리는 기본 코랄 컬러거든요. 진짜 봄 웜 톤 찰떡. 어, 매번 이제 여쭤보시는데 여러분, 저는 샀어요. 봄 웜 톤이 아닙니다. 봄 웜 톤인 척하는 여름 쿨 톤이고요. 엔프피인 척하고 싶은 인프피. 어머! 그래서 가볍게 이렇게 살짝 속조감이 있고 채도감이 살짝 있기는 한데 진짜 우유 탄 것처럼 이렇게 뽀용뽀용하게 올라와가지고 레이어링이 되게 잘 되고 경계지지 않아서 블러셔를 많이 쓰지 않는 분들도 예쁘게 사용하기 좋을 만한 그런 컬러감이었어요. 마지막 우리 뚱랑이 젤리 듀이 틴트 일 호 신나는 뚱랑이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약간 물막 코팅되듯이 엄청 가벼우면서 투명한 립 표현이 되더라고요. 인간관계에 대한 고민을 여러분들이 저한테 되게 많이 해주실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인간관계가 너무 어렵다. 미안해요 여러분. 저도 어려워가지고 큰 도움이 못 해드릴 때가 많은데요. 그럴 때 있어서 비워야 된다. 사람한테 큰 기대를 하지 않아야 된다. 막 그런 얘기를 막 책이나 이런 데서 보면. 근데 처음에는 저도 그게 맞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그게 맞지 않다고 느끼는 게 애초에 기대를 안 하잖아요? 그러면은 딱히 결과도 크게 변하는 것 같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꼭 기대를 하면 아무래도 실망이 많을 수도 있긴 한데 그만큼의 어떤 변화나 발전이 없게 되는 그런 느낌? 아, 나는 좀 덜어내기가 안 맞는 것 같다. 막 다이어트 할 때도 난 내가 안 먹으면 다이어트에 성공할 줄 알았는데 안 먹으면 나중에 더 먹게 된다. 보상 심리가 아주 무섭다. 먹는데 건강하게 먹으면 살이 빠지고 내가 칠 년이나 뷰티 유튜브를 했으니까 좀 차분해져야 되고 뭐 그런 것들 막 사라, 사람들이 정해놓은 꼭 답은 아니지만 정해놓은 것들에 나를 맞추려고 하니까 역효과가 일어나요. 어, <laughs> 그래서 인생이 재미없어지고 내 색을 잃는 것 같고 어, 나이가 먹는다는 게 바로 이런 것인가? 내 색을 잃어버리는 게 꼭 철이 드는 것인가? 근데 그런 것 같진 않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고쳐먹기로 한 거죠. 아, 그래. 나는 덜어내는 게 아니고 채우고 가득 채우고 <laughs> 더 채울 것이다. 그래, 나는 욕심 많게 모든 것을 <laughs> 가져야겠다. 아, 통장은 비워내기가 되네요. 아, 곤란한데 아무튼 <laughs> 그렇지만 나는 모든 것을 채우겠다. 그리고 여러분과의 소통으로도 채워내고 여러분의 관심도 또 받고 싶다. 나는 아직 많이 목이 마르다. 그럼 구독, 좋아요, <laughs> 알람 설정. 그런 여러 가지를 되게 느꼈던 이천이십일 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아까도 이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또 저를 믿지 못하는 그런 면도 있기 때문에 타로야, 내가 이천이십이 년에 정말 정서적으로 그런 충만함을 느낄 수 있을까? 또 고난이 와도 흔들리지 않고 지금 새 사람이 된 이 느낌 나를 유지할 수 있을까라고 물어봤거든요. 근데 타로가 될 거래요, 너는. <laughs> 여러분, 저는 뭐 그런 거 맹신자는 아니에요. 근데 좋았네, <laughs> 좋았네 해서 엄청 찾아보고 막 그러긴 하는데 그거에 얽매이진 않겠다. 그치만 타로가 전 괜찮을 거랬어요. <laughs> 아무튼 원래 좋은 건 좀 믿어야죠. 그쵸? 그러면 또 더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아, 근데 그거는 타로가 그거는 하지 말랬는데 <laughs> 제가 이천이십이 년에 어 약간 구독자가 그동안 많이 빠졌어요. 근데 그거를 좀 채울 수 있을까? 숫자가 물론 다는 아닌 건 알아. 하지만은 그래도 기왕이면은 플러스가 되면 뭐든지 좋은 거니까 될 수 있을까? 근데 타로가 그건 기대하지 말래요. <laughs> 그래도 너는 그 과정이 이제 즐겁, 즐거울 거다. 그러니까 그거 결과에 연연하지 마라 라는 또 답변을 줬습니다. 아주 현명한 친구예요.
제가 인스타로 여러분들한테 혹시 메이크업 고민이 있냐고 여쭤봤거든요. 근데 부분적인 고민? 되게 뾰족한 고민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영상으로 하나씩 녹여서 보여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근데 일단 눈썹에 대한 질문도 되게 많이 해주셔서 그냥 가볍게 얘기를 하면 눈썹을 칠할 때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눈썹을 다듬어 놔야, 지금 저 별거 안 했잖아요. 그냥 되게 쓱쓱쓱 한 것 같은데 채워진 게 애초에 다듬는 작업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예전에 막 눈썹 다듬는 영상 올려놓은 게 있는데 한 번씩 봐주시면 또 도움이 많이 되시지 않을까 싶어요. 아주 오랜만에 인조 속눈썹을 붙여볼 것입니다. 어, 라뮤크 인조 속눈썹 육 호입니다. 육 호 이름 뭔지 아세요? 난리나지. 아, 붙이면 난리납니다. 아주. 귀찮잖아요. 막 이런 거 붙이는 거 귀찮긴 한데 하고 나면 역시 속눈썹은 메이크업의 핵심이다. 자신감이 아주 그냥 막 올라가요. <laughs> 제가 요거는 라네즈 뷰러인데 어, 꽤 오래됐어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거의 이것만 쓴 것 같아요. 저는 약간 눈이 튀어나와 있는데 튀어나온 분들께 되게 컬링도 엄청 잘 되고 눈이 편안합니다. 근데 유일한 단점이 요, 요, 요 가운데 요게 부러지더라고요. 저는 뷰러 중에 그런 건 처음인데, 근데 이게 전 저만 그런 줄 알았는데 주변에 라네즈 뷰러 쓰면서 요거 부러진 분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 기가 막히게. 음. 제가 그 작년에 또 가닥 속눈썹이 엄청 유행을 했잖아요. 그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되게 쿠팡 같은 데서도 많이 팔았고 엄청 뾰족한 하나짜리 속눈썹이거든요. 되게 긴. 근데 그게 저도 이제 궁금하니까 사가지고 붙여봤는데 처음에는 붙이는 게 너무 짜증나요. <laughs> 각도가 지멋대로인데 붙이고 나면은 존재감이 진짜 어마어마해가지고 제가 그거 딱 붙이고 프로필을 찍었는데 속눈썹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거는 수련이 필요하기 때문에 좀 연습이 되게 많이 필요하긴 한데 확실히 드라마틱한 속눈썹을 한번 붙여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가닥 속눈썹을 완전 추천을 드립니다. 네, 아, 오랜만에 속눈썹을 붙이니까 <laughs> 역시 어색하지만 자신감이 뿜뿜하네요. 마스카라를 위아래 모두 발라서 속눈썹을 좀 더 단단하게 연결을 해주고 아이 라인만 그려주면 아이 메이크업은 끝입니다. 이걸 이용해서 컬링을 함께 씹어줍니다. 아무래도 아이라인을 안 그리면 이런 속눈썹 부분이 살짝 어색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어가지고 라인을 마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요런, 요런, 요, 여기 아, 이 라인 부분 있죠? 요런 부분을 너무 블랙이나 진한 색을 이용하면 좀 더 또렷하고 깔끔하기는 한데 너무 눈만 부담스러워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갈색 라이너를 사용을 해서 약간 요 속눈썹 풀도 눌러주면서 라인을 정리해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지금 요 안에 있는 밝은 살구색을 이용해서 언더를 밝혀주고 브라운색으로 살짝 라인처럼 정리. 언더 애교살 반짝이도 놓칠 수 없죠. 눈이 되게, 어, 색을 되게 잘 먹는 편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꼭 마지막에 색감을 한 번 더 얹어주면은 지속력이 훨씬 오래오래 갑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변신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어떤가요? 아, 간만에 꾸미니까 너무 신나고, 아, 뭐가 좀 있었으면 좋겠네. 뭐 행사라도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안타깝게도 이걸 찍고 나서, 음, 다시 클렌징하고 누워있어야겠지만 <laughs> 예쁜 척 아, 살짝 하고 사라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다음에도 또 여러 가지 수다, 음, talking about 해보도록 해요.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빠잉! 또 만나요. <laughs>